2022년 견우직녀달 첫째 날 금요일 저녁기도 나눔입니다. 이 기도를 들으시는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은총과 복주심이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2장 46절에서 52절 말씀입니다. 사흘 뒤에야 그들은 성전에서 예수를 찾아냈는데 그는 선생들 가운데 앉아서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있었다. 그의 말을 듣던 사람들은 모두 그의 슬기와 대답에 경탄하였다. 그 부모는 예수를 보고 놀라서 어머니가 예수에게 찾느라고 예수에게 말하였다. 얘야, 이게 무슨 일이냐? 내 아버지와 내가 너를 찾느라고 얼마나 애태웠는지 모른다. 예수가 부모에게 말하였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습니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그러나 부모는 예수가 자기들에게 한 그 말이 무슨 뜻인지를 깨닫지 못하였다. 예수는 부모와 함께 내려가 나사렛으로 돌아가서 그들에게 순종하며 지냈다. 예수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에 간직하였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을 받았다. 누가복음 2장 46절에서 52절 말씀. 12살 되던 해 유월절에 예수님은 부모를 따라 예루살렘에 올라가셨다. 그러나 가족들이 절기 행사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갈 때 그는 예루살렘에 남았다. 부모는 하룻길을 가다가 예수가 일행 중에 없다는 사실을 비로소 깨닫고는 황급히 길을 되짚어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그들은 성전에서 선생들 가운데 앉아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는 이들을 아들을 발견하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다. 알브레흐트 뒤러는 이 장면을 학자들 사이의 그리스도라는 그림에 담았다. 화면에는 예수를 중심으로 4명의 박사가 등장한다. 그들 중 두 사람은 책을 펼쳐 들고 있다. 자기들이 주장하는 바에 대한 논리적 근거를 찾기 위한 것 같다. 이마에 경문곽을 매단 채 서 있는 랍비는 커다란 책에 손을 얹은 채 놀라운 눈으로 예수를 바라본다. 다른 한 사람은 몹시 당황한 듯 손을 뒤틀고 있다. 그들 뒤에는 탐색하는 듯한 눈빛의 두 사람이 그 광경을 지켜보고 있다.
그들의 눈빛은 예수가 나중에 받게 될 질시를 나타내는 것처럼 보인다. 그 모든 등장인물 가운데서 예수님만이 홀로 고요하다. 마치 깊은 곳을 응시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의 눈길은 부드럽고 뭔가를 설명하는 듯한 손동작도 자연스럽다. 듀러는 이 그림을 통해 박사들의 지식이 책에 의존한 것임을 드러내는 동시에 예수의 지혜는 하늘에서 온 것임을 보여주려고 한 것이 아닐까. 놀란 것은 박사들만이 아니다. 요셉과 마리아도 놀랐다. 아들이 무사한 것을 보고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지만 선생들과의 대화에 몰두하고 있는 아들은 지금까지 알고 있던 그 아들이 아니었다. 가장 가까운 사람도 때로는 낯설어 보일 때가 있지 않던가. 마리아는 아들을 가볍게 나무란다. 얘야, 이게 무슨 일이냐? 내 아버지와 내가 너를 찾느라고 얼마나 애를 태웠는지 모른다. 당연한 질책이다. 그런데 예수의 응답은 전혀 뜻밖이다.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할 줄을 알지 못하셨습니까? 내 아버지라는 말과 내 아버지라는 말이 긴장감을 불러일으킨다. 예수는 요셉의 아버지 됨을 부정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존재의 더 큰 뿌리를 가리켜 보였던 것이다. 하지만 예수는 그때 유년의 문지방을 완전히 넘지 않는다. 누가의 이야기 솜씨가 빛나는 것은 이 대목이다. 예수는 부모와 함께 내려가 나사렛으로 들어가서 그들에게 순종하며 지냈다. 너무나 당연하고 평범한 이야기처럼 들리지만 순종하며 지냈다는 이 한마디는 예수님도 시행착오를 거치면서 성장해야 할 인간임을 보여준다. 그는 처음부터 완성된 존재가 아니었다는 말이다. 부모의 세심한 돌봄을 받고 형제 자매들과 경쟁하고 우애를 나누고 친구들과 갈등을 겪기도 하면서 성장해야 했던 것이다. 예수에게도 청소년 시기가 있었다. 당연하지만 가끔 우리는 이 사실을 잊고 지낸다. 오늘의 기도. 하나님, 우리는 너 한번 세상에 다녀와라 하는 주님의 명령을 받고 이 세상에 왔습니다. 그러나 시간의 강물에 떠밀려 살다 보니 우리는 고향을 잊은 존재가 되었습니다.
주님께서 오라 하실 때에 언제든 돌아가야 할 존재임을 잊고 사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누군가에게 뒤질세라 앞만 향해 질주하던 발걸음을 잠시 멈추고 우리의 지향이 바른지 늘 살피며 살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영원한 빛 안에서 머뭇거림이 없이 걸어가도록 힘을 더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